목록을 길게 하나를 누르게 되면 검색 기록 삭제하겠습니까가 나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시청한 기록을 다 지우려면요, 여기에는 시청 기록 지우기를 터치하시게 되면, 자, 시청 기록 삭제할까요 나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시청 기록 지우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유튜브 시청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검색 기록과 시청 기록이 남게 됩니다. 보통은 그냥 두시고 사용하는데 이것이 어떤 이유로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쉽고 빠르게 검색을 통해서 다시 영상을 찾을 때 너무 많은 검색창이 보이면 불편할 수도 있고요. 내가 검색한 것을 혹시나 다른 사람이 보게 되는 것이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요. 이럴 때 검색 기록과 시청한 기록을 한 번에 삭제하거나 필요한 것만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제일 위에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유튜브 검색 목록이 나옵니다. 내가 검색한 목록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검색창을 터치하게 되면 바로 그 영상으로, 관련된 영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끝에 있는 화살표가 있잖아요. 이 화살표를 터치하게 되면은 관련되고 비슷한 영상들이 자동으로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영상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 목록이 있는데, 네, 여기에서 내가 검색 목록을 길게 하나를 누르게 되면 검색 기록 삭제하겠습니까가 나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누르면 삭제가 나오고 내가 선택한 것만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검색 기록뿐만 아니라 실행 기록도 하나하나 삭제할 수가 있는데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요, 밑에 보시게 되면 보관함이 있습니다. 보관함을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기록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시청 기록입니다. 여기에서 기록을 터치하게 되면 시청 기록 검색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에 보시게 되면 점 3개가 있거든요. 이걸 터치하게 되면 내가 선택한 영상을 시청 기록에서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한 것만 시청 기록에서 삭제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검색 기록과 시청 기록을 삭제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번거롭고 나는 한 번에 검색 기록이라든지 시청 기록을 삭제하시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검색 기록과 시청 기록을 한 번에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유튜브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보관함이 있습니다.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기록을 터치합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위에 점 3개가 있거든요. 자, 이 설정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기록 관리라는 목록이 나옵니다. 이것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은 여기에 여러 가지 목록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할 것은 자, 시청 기록 지우기와 검색 기록 지우기 요 두 가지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시청한 기록을 다 지우려면은요, 여기에는 시청 기록 지우기를 터치하시게 되면 자, 시청 기록을 삭제할까요? 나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시청 기록 지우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시청 기록이 삭제되었습니다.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상태는 시청 기록만 지워진 상태입니다. 아까 첫 화면에서 끝에가 요 타임 표시가 아니고 동그랗게 되어 있는 표시가 있죠. 그게 시청 기록인데 그 시청 기록이 삭제되고 현재는 검색 기록만 남아 있습니다. 자, 검색 기록도 한 번에 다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관함에 들어가신 다음에 자, 위에는 기록을 터치하시고 위에 점 3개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기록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검색 기록 삭제를 터치합니다. 네, 유튜브 검색 기록이 모든 기기의 모든 유튜브 앱에서 삭제됩니다. 내가 동일한 계정으로 쓰고 있는 다른 단말기가 있다면 거기에서도 삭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검색 기록 삭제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검색 기록이 삭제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색 기록하고 시청 기록이 삭제돼서 하나도 없는 깨끗한 검색창이 보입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를 시청하게 되면 검색 기록과 시청 기록이 남는데요. 그것을 필요 없는 것을 하나하나 삭제하는 방법과 모두 한 번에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전부 삭제하는 것도 좋은데요. 근데 기록이 남겨지게 되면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내가 좋아하는 그런 영상이라든지 필요한 영상을 추천해주는 그런 기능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검색 기록과 시청 기록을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유튜브 시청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